오늘 저희와 함께 100세 시대에 꼭 필요한 실버 필라테스 동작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쪽 무릎을 정면으로 천천히 들어 올린 채 5까지 세면서 균형을 잡습니다. 숨을 들이쉬며 다리를 내리고 내쉬는 호흡에 다른 쪽 다리를 들어 올려 5까지 세며 다시 균형을 잡아 유지합니다. 무릎은 엉덩이 위쪽에 자리하도록 하고 정강이는 천장과 평행합니다. 다리를 90도 각도로 유지하고 엉덩이부터 움직이기 시작하여 발을 천천히 바닥으로 내립니다. 약 8회 정도 반복하여 2세트 정도 시행하는 것이 적합합니다. 어깨에서부터 양팔을 돌려 손끝으로 천장에 작은 원을 그립니다. 움직이는 범위를 점점 확장해 나가며 호흡을 자연스럽게 유지합니다. 팔로 원 그리기를 약 5회 정도 반복하고 난 뒤 방향을 바꿔 동작을 수행하며 2회 반복합니다. 한쪽 발바닥에 밴드나 수건 등을 걸고 끝부분을 같은 쪽에 있는 손으로 잡은 상태에서 천장 쪽으로 길게 쭉 뻗어줍니다. 다리를 원 모양으로 천천히 회전시켜줍니다. 양쪽 다리 모두 같은 방법으로 5회 반복하여 2세트 진행합니다.
척추뼈를 한 번에 하나씩 천장을 향해 들어올리듯 동작을 취합니다. 척추를 모두 들어올린 상태에서 숨을 들이쉽니다. 척추뼈 하나하나를 다시 바닥으로 부드럽게 내리면서 숨을 내쉽니다. 5회 정도 동작을 반복한 뒤 양손 양다리를 바닥으로 뻗어주며 전신 스트레치 동작을 취해줍니다. 양쪽 무릎을 구부리고 발 뒤꿈치를 엉덩이와 일직선이 되도록 놓습니다. 입으로 내쉬며 발은 그대로 붙여준 채 위쪽 무릎을 천정 쪽으로 살짝 밀어줍니다. 12회씩 3세트 정도 진행한 뒤 몸을 뒤집어 다른 쪽 다리로 같은 동작을 반복합니다.